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아!
아우, 요즘 힘들어요. 송환보살님이 김포로 이사 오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신당을 거의 다 꾸민 상태라
노가다 뛰고 있어요.
아,
음력으로는 이월 십일일, 양력으로는 삼월
음,
삼 일이야?
이십삼일. 또 우리 이제 아라당당 네 명이 다 모이니까 모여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만나보는 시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하시고 유쾌, 상쾌, 통쾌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어? 나이에 무슨 친구?
친구들이 뭐 인생의 동반자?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치? 어, 그럼.
갈 수도 있죠.
그쵸. 근데 이렇게 오래 두면 좋은 친구들이 있다.
응, 있지.
네.
우리는 이제 오십 대에서 친구는 뭐랄까 신랑들한테 상처받은 걸 밖에 나와서 회포를 풀 수 있는 게 친구거든.
네, 네.
이야기할 수 있는 거.
그렇죠.
쉽게 말하면 내 속 이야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신랑한테는 못하고 자식한테 못하지만은 내 속내 그냥 이렇고 이렇고 흉도 좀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내 속사정 털어놓고
그렇죠. 그쵸.
그치.
이해하면 서로가 공감대를 형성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사회 친구는 별로야.
무궁무진하게 좋다는 소리 딱 맞는 거예요. 아, 안 돼.
사회 친구는 뭔가 사기를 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이런 케이스가 많아서
아, 사, 아. 음.
너무 많아.
사회에 나와서 만나는 친구들은 깊이가 없어. 내가 경험해보니까 그래.
그건 있죠. 음.
네네.
근데 학교 친구, 어렸을 때 친구, 뭐 불알 친구, 뭐 소꿉
맞아, 맞아요. 옛날 불알 친구랑 그죠?
음.
친구들은 변함이 없거든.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뭔가 숨기지 않아도 되잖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런 상태에서 보면 객지에서 만난 친구들은 뭔가 나한테 부탁할 거, 뭔가 나를 이용할 거,
네. 음.
음.
네.
어, 그래서 만나는 것 같아. 근데 사회에서 만나는 친구도 진짜 괜찮은 친구도 있어. 다 그렇진 않아.
네.
맞아요.
근데 거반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은 뭔가 나에게 목적을 가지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사회에서 만나는 친구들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아요.
음. 근데 선생님들은 무당이시잖아요.
음.
네.
그 무당이시면 좀 이렇게 친구를 딱 만났을 때 이렇게 막.
나는 내가 무당이 되면서 친구들이 다 떨어져 나간 케이스거든요.
네.
진짜 그 친구들하고는 객지에서 만났어도 거의 이십 년 가까이를 친하게
음.
음.
지냈고 그 친구가 나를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해줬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무당이 되니까 나를 멀리 하더라고. 무슨 말만 하면 니네 할아버지는 그런 거 몰라? 그런 거 안 가르쳐줘? 이런 식으로 비수를 탁탁 꼽아.
아.
우리가 무당이니까 무슨 구시킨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아, 뭐 영업한다?
네.
우리한테 영업할까? 뭐 이런 거?
중학교 친구, 국민학교 중학교
그렇지.
음.
친구를 우연찮게 만났어요. 그래갖고 막 처음 저랬더니 아니 되니까 어, 무당 좀 구시킨다 그러던데 대놓고 딱 직설적으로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미리 막 선 긋고 막 그 벽 치는 거네.
어, 막 손을 그어버리고 덤벼드니까 내가 거부감을 느끼더라고요.
네.
나는 친구 중에 하나가 정말 내가 무당되기 전에 엄청 어려웠었어. 내가 정말 어려웠는데 그 사회에서 만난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정말 가족들도 나한테 등한시하고 산에 가야 되는데 차도 없고 움직일 수 있는 기동력이 없는 거야.
네.
근데 자기 앞으로 차를 사서 나한테 준 거야. 대출금은 내가 갚았지만 내가 무슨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뛰어오던 친구였는데 어느 날 내 스스로가 친구를 멀리하게 된 것 같아요. 내가. 내가 무당이어서 기가 죽고 내 스스로가 친구라는 그 개념 안으로 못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럼 보통 지금 이렇게 무속 활동하시는 분들 거의 다 그니까요.
거의 친구 없어요. 무당들은 친구가 없어.
한 팔십 퍼센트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좀 외, 외롭겠어요, 선생님.
외로우니까 무당들의 이제 서로 만나는 친구들을 또 만나는데 무당들 친구들은 또 등등을 친단 말이지.
음.
얘한테 뭘 좀 빼먹으려고 오는 친구들이 또 많아.
아, 진짜요?
어, 무당 친구들은 뭘 또 와가지고 니네 신령님들이 뭐 울고 있다는 둥, 니네 신령님이 밖에 있다는 둥 맨날 이상한 소리나 해가면서 굿하자고 막 이러면서 또 사기치시는 분들이 있지.
<laughs> 네네. 아, 또 그쵸?
그러다 보니까 무당 친구도 못 사귀고 일반인 친구도 못 사귀는 거야.
네네.
또 친구들을 사귀면 뭐라 그러냐면 우리 남편 어떤 거 같아? 우리 남편 바람났니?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물어보니까 나는 그냥 친구로만 대하고 싶은데 거기에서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라는 개념을 안 갖고 그냥 가로막고 있는 거죠. 가로막고 있고 그냥 아, 무당은 철저히 혼자 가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친구들의 개념을 안 찾게 된 거죠.
음. 또 이런 얘기 들으니까 되게 외로운 또 직업일 수도 있겠지만 패밀리들이 있으니까 좀.
그래서 거의 그러니까 소리 예, 의지하고 하는 거지.
네.
그래 안 하면은 진짜 외롭고 고독하고 내 스스로가 불쌍한 존재 같아 우리가.
아.
그치.
음.
아니요, 선생님.
아니 눈물 날라 그래 나 갑자기.
<laughs>
어, 뭘 이렇게 불쌍해.
나 내가 외롭게 커서 그런지.
아, 선생님, 울지 마세요. 왜 그래
왜 그래?
아 갑자기 눈물 나.
또. <laughs> 네, 의지가, 의지, 의지가 없나?
왜? 여태까지
<laughs> 진짜 미치겠네.
어?
이제는 가족이 있으니까 너무
어, 나
예,
좋은데.
별로 못 보네.
예.
아, 친구 이야기하지 마.
가.